맨투맨을 기대하고 있는 시청자분들께
이런 얘기를 항상 제일 먼저 하니까 좀 부담스러운데요.
네.
다른 것보다 그냥 어떠한 말보다 그냥 프로그램을 직접 보시면서 판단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열심히 만들었으니까 재밌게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실제로 대본을 쓸 때랑 그 다음에 또 배우분들을 캐스팅했을 때 감독님하고 촬영을 나간 거를 봤을 때 그때그때마다 약간 배신당한 느낌이었거든요. 그래서 어, 예를 들면 박해진 배우 같은 경우에는 되게 잘생겨서 캐스팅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웃겼고요. 그 다음에 어, 뭐 박성웅 선배 같은 경우에는 어, 그냥 저 사람이구나 이랬고, 그 다음에 <laughs> 뭐 김민정 씨 같은 경우에는 어, 실제 캐릭터보다 훨씬 더 풍성한 감정들을 연기를 해주셨던 것 같고, 그다음에 연정훈 씨 같은 경우에는 되게 악역도 잘생겼구나 이런 <laughs> 생각했고요. 그다음에 채정안 씨 같은 경우에는 또 어, 되게 여러 가지들을 잘 표현을 해주셔서 참 여기도 캐릭터 때문에 말을 못하겠다. <laughs> 그리고 어, 그다음에 정만식 선배 같은 경우에는 그냥 딱 생각했던 동현이 그 자체로 연기를 해주셔서 어, 근데 어쨌든 이렇게 보면서 되게 어, 저 대본을 썼던 저도 되게 재밌게 봤던 것 같아요. 편집본들 올 때마다 되게 기대되면서 봤었고, 그다음에 보면서 되게 신났고, 예, 그래서 실제로 보시는 분들도 되게 그냥 즐겁고 편하게 봐주셨으면 되지 않을까. 그리고 어쨌든 어, 작가 입장에서는 딱 두 가지만 생각하고 썼거든요. 재밌는 거, 웃기는 거, 멋있는 거. 그래서 어, 그냥 멋있고 재밌고 유쾌한 드라마가 나온 것 같아서 음, 다들 즐거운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매 작품 연기를 할 때마다 항상 열심히 해왔는데요. 이번 작품은 열심히보다는 더 잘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좋은 작품이 나온 것 같고 어, 재미있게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일단 이창민 어, 스타 피디 와 같이 또 작품을 해서 좋았고, 김원석 예, 스타 작가 <laughs> 같이 해서 저를 있는 그대로 캐스팅해 주셔서 <laughs> 감사하고, 우리 박해진 군이랑 또 이 친구도 에덴의 동쪽에서 만났었는데 되게 그냥 멋있기만 할 줄 알았는데 되게 자기 거를 하나를 더 가지고 왔더라고요. 되게 귀여운 모습, 멋있기도 합니다, 여러분. 되게 멋있고, 민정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친오빠 남매 같은, 친남매 같은 이제 그거를 하기 위해서 제가 되게 썰렁한 농담을 많이 해서 지금은 예, 되게 푼수가 돼 있고요. 아무튼 예, 정훈이도 딱 현장에서 한 번 봤는데 되게 악역스러워서 너무 좋았고, 채정안 씨는 제가 짝사랑하는 역할로 나오는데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예, 끝. 뭐?
네, 저희 어쨌든 저도 이렇게 백 퍼센트 사전 제작이란 드라마를 어, 처음 했는데요. 드라마 끝났을 때는 후련하고 그러더니 이제 정말 방송이 다가오니까 예, 저도 좀 긴장이 돼요. 근데 아까 이렇게 저도 저희 영상 나오는 거 봤는데 어머 나 우리 거 재밌겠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음, 무겁지 않고 유쾌하고 재밌는 드라마니까 많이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저도 도화를 통해서 몸, 네, 원 없이 풀 수 있었어서 네, 행복했습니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제가 느끼는 저희 드라마는 어, 굉장히 많은 장르를 포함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표현하기로는 약간 종합 선물 세트 같은 느낌? 네, 스릴도 있고요. 그리고 뭐 코믹도 섞여 있고 스파이물도 섞여 있고 뭐 멜로도 있고 다양하게 다 있다 포함을 하고 있으니까요. 아마 어, 시청을 하시면 굉장히 재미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많이 시청 부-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재밌는 것도 다 많이 만들어 주셨고 또 그 안에 미묘한 심리전이 있어요. 어, 저 또한 또 비밀을 갖고 있고 그 비밀이 너무 비밀이어서 저도 비밀이 뭔지 모르고 연기할 정도로 계속 비밀이 있다가 결국 나중에 <laughs> 네, 비밀인데 계속 얘기하고 있는 건가? 그래서 <laughs> 네, 그런 비밀을 풀어나가는 미묘한 심리전 많이 기대해 주세요.
그 비밀은 비밀이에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여기 계신 분들 외에 어, 천호진 선배님, 강성일, 어, 강신일 선배님, 그리고 장현성 배우님, 김보미 배우님, 이시언 배우님 등 여러 그 역할들이 많이 나옵니다. 다채롭고 다각적으로 재미를 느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저희들끼리는 즐겁게 만들었습니다 했는데 저희들은 이제 보고 싶지 않은 기사가 아, 니들끼리만 재밌었구나, 너네들끼리만 즐거웠구나라는 그런 기사만 안 보게끔 어, 만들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잘 전달될 거라 믿어 의심치 않고요. 시청률에 관해서는 뭐 글쎄요. 앞으로 있을 선거율에 십 퍼센트만이라도 봐줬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전에 잘 생각하고 선거 잘합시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공식 인터뷰 순서 여기까지 진행하면서 오늘 제작 발표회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